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삶의 필수로 스며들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미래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그룹 명칭을 LG로 바꾸고
스타일러가 대명사가 되면서 모든 가전업체들이 저희를 따라서 이제 나오고 있는,
세상이 많이 달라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플라스틱이 아니었다고 하면.
디스플레이의 가장 끝판왕은 결국 올레드다.
차량이 이제 이동수단으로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여가 공간으로 바뀌면서
육백 년 된 궁중 비방을 이제 재해석한 궁중 처방 과학으로 아름다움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 거의 클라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에이아이 기술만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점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저희가 스타일러 처음에 냈을 때 이게 무슨 필요가 있어? 한번 써보고 나면 진짜 이건 필요했던 거네 라고 다들 이제 말씀을 하시거든요. 고객들이 바깥에 갔다 와서 위생적인 부분이라든지 옷의 냄새를 제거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부담감이 없어진 것 같아요. 걸기만 하면 새 옷처럼 세탁한 것처럼 뽀송뽀송하게 해주니까.
현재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데 핵심적인 소재가 플라스틱이었다고 생각해요. 세상이 많이 달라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플라스틱이 아니었다고 하면. 그러면은 칫솔은 어떻게 만들까? 차량만 생각해도 무거워질 거고요. 옷이나, 그리고 아 제가 지금 신, 입고, 신고 있는 신발도 이것도 이제 동물들의 실제 가죽을 사용해야 되는 문제가 또 크게 야기되지 않을까.
카메라는 차량의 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뭐 옛날에는 당연히 사이드미러 보고 주차를 하는 게 당연했는데 요즘에는 다 이제 뒤에도 후방 sensing 카메라가 뭐 달려 있고 해서 디스플레이에 나오잖아요. 고성능의 카메라들이 생겨나면서는 이제 그게 하나둘씩 일상생활의 당연한 요소들이 되고 운전자의 편의성을 많이 도와주는 그런 과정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품들을 오래전부터 쓰셨고 거기에 대한 상당한 신뢰도가 쌓인 상태에서 그 LG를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거거든요. 여전히 소비자가 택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디스플레이는 올레드다. 증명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뿐만 아니라 저는 전반적으로 화장품 산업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기술력이 발전하면서 확실히 고객님들의 피부 고민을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심도 있게 해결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 거의 클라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지금도 현재 핸드폰만으로도 다 업무를 보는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점점 더 그렇게 발전을 하게 돼서 집에는 굳이 데스크탑을 놓지 않고도 바로 업무를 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신소재는 왜 개발을 계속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그 소재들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을 또 갖고 있어요. 플라스틱이 해양 미세 플라스틱 오염으로, 그리고 이제 토양의 오염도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잘 사용하고 재활용, 재사용을 해야 되는지 고민이 있기 때문에 신소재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반도 오지 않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고객의 삶을 이 제품이 바꿀 것인가? 이거 하나로 고객의 삶을 우리가 과연 개선시킬 수 있을까? 이렇게 계속 질문을 하는 게 스타일러가 모든 가정에 있는 날까지 저희가 이제 달려가야 되니까요. <laughs>
올레드라는 제품이 영화 업계에 가지고 있는 어떤 중요성은 절대 과소평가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제작자들은 가장 최고의 디스플레이에서 컨텐츠들을 봐주기를 바랄 텐데 가장 최고품질의 디스플레이다라고 판단을 이미 오래전에 내렸고,
LG 계열사들이 제조 분야의 계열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결국 이제 제품을 생산할 때 있어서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이 필요하고, 그 중에서 비전검사 에이아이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외관에 이제 발생되어져 있는 결함을 이제 판정하는 에이아이 기술이고요. 좋은 품질의 제품을 고객들에게 좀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연구가 뭐 백 퍼센트 성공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기대한 수준만큼 높이기 힘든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 에이아이 기술들이 잘 동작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고 연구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평범하지 않은 정말 고객들이 모르는 뭔가를 이제 뽑아내야 되는 게 이제 그게 중요한 건데, 버스 타고 가는 시간, 뭐 자다가도 뭐 이렇게 계속 이제 몰두하지 않으면 평범한 것밖에 제가 볼 수 없는 거예요.
믿을게. 그리고 기다릴게. <laughs> 좀 더 낯간지럽고 막, 아, 이건데 실 기술 개발하는 게 쉽지 않은 부분이고요. 기술에 대한 성공 가능성도 사실 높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가 실제로 성공이 돼서 고객들에게 다가갔을 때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판단한다고 하면 그 수많은 실패들이 있었어도 괜찮아. 믿을게, 믿고 볼 테니 이거를 꼭 성공시켜줘.
점점 이제 생활 가전의 영역이 더 넓어지고 집안 어느 곳에 가도 가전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마 생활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집 자체가 당연히 이제 LG전자가 되겠죠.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거의 모든 디스플레이의 영역들로 지금 올레드가 확장을 하고 있고, 어떠한 시점에도 소비자가 볼 수 있는 최대치의 디스플레이가 올레드로 남는 것이 저희의 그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이제 고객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 회사다 보니까 좀 미래에 가면은 빅데이터랑 에이아이를 이제 활용해서 화장품 유목민이 생기지 않도록 각자의 피부 고민 맞춤형 화장품을 저희가 제안할 수 있지 않을까.
인공지능이 A부터 Z까지 해결을 해준다든지 편의성이 좀 더 강화된 생활 삶이 되지 않을까? 직관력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영역에서는 사람이 그 업무를 집중해서 하게 되면 좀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미래에는 요새 핫한 에이아이와 클라우드를 결합해서 고객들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복잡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지 않고도 클라우드 위에 에이아이 서비스가 구축된 것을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차량이 이제 이동 수단으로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실 그게 이제 하나의 여가 공간이 되는 게 이제 목표라고들 하잖아요. 이제 앞으로 눈이 더 많이 붙고 뭐 기술이 더 발전하고 하면서 알아서 운행을 해주면 사실 그 공간이 하나의 여가 공간으로 바뀌면서 운전자도 처음부터 끝까지 어 좀 온전하게 즐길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플라스틱을 사람들이 설명할 때 이거는 식물 유래에서 만든 플라스틱이고 수명을 다 했을 때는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거나 다음 세대도 함께 할 수 있는 중요한 소재라고 느끼는 시대가 오기를 바라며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